그러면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예. 같이 하시죠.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? 네, 날도 추운데 계속 바닥에 앉아서 제가 죄송합니다. 네? 아, 그래요? 재밌게 보셨나 오늘? 공연 다 보셨어요? 아, 정말요? 네? 아, 앞에서 아이, 괜찮습니다. 네, 오늘 크리스마스인데 저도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과 함께 크리스마스를 맞이하게 돼서 정말 좋은 작품을 만나서 빨리 좋을 것 같기도 하고 돌아온 공연을 첫 단추를 부산에서 맞이하게 돼서 정말 재밌었고 가장 재밌었던 건 부산 관광 가지고 <laughs> 아, 예, 아예 그 배우님들이랑 같이 맛있는 거 먹으러 필모 형님이 사주셨어요. 정말 굉장한 형님이시고 또 와줘서 저도 예, 그거 보고 울컥했는데 여러분들 보셨어요? 너무 멋지신, 예, 형님이지 않습니까? 네? 아, 제가 오빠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아, 예. 죄송합니다, 누님. 아이, 또 커플도 계시고. 예, 아, 크리스마스인데 이렇게 어디 안 가세요? 부럽습니다. 예, 아. 부산 사시는 분 계세요? 생각보다 없네요. 아, 부산 또 사시고 계시구나. 아, 아가 부산 살아? 맞아. 아, 부산 사세요? 아, 따라오셨구나. 아, 예, 뭐 친구 따라 영화 보고 뮤지컬 보고 그러는 거죠. 앞으로 이제 전 대전에서 또 공연을 할 거고요. 또 이제 서울에서도 어디서 하는지 아세요? 어디죠? 네, 블루스퀘어라는 아주 굉장한 곳에서 네, 대극장에서 또 공연을 하는데 여러분들 시간 되시면 네, 무리하지 마시고
갈게요. 무리해서라도 갈게.
아이고, 무리하지 마시고요. 예, 시간 되시면 들리셔서 공연도 좋은 공연 보시고
벌써 무리 다 했어요.
희노애락도 느끼면서 좋은 시간 가지면 좋겠습니다.
더 무리할게요.
날이 추우니까 저 금방 들어가겠습니다. 바닥이 굉장히 차가워서 정확히 한 6분 정도 괜찮다고 하시고 나머지 분들은 이불 떨고 계시는데 <laughs> 혹시 그날들 다 보셨어요? 네! 아버님 보셨어요? 네. 감독님 보셨어요? 제가 혹시 보완해야 할 점? 예, 제가 아직까지는 무영의 옷을 잘 못 입지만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네, 정말 제가 남씨니까 남무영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배우가 되겠습니다. 감사하고요. 아이고, 어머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장면은 아니, 그게 아니고요. 아니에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장면은 그 첫 장면. 네. 제가 운동을 많이 못해서 팔이 화가 많이 안 났어요. 열심히 더 운동해서 멋진 장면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얘기가 너무 길어졌는데 감기 조심하시고요. 크리스마스가 팬미팅이, 네, 맞아요. 팬미팅이 있고요. 네, 연말에 또 팬미팅에서 여러분들과 좋은 시간 가졌습니다. 저는 또 서울로 올라가 봐야 돼요. 오늘까지 딱 부산 공연 끝났고, 네, 대전에서 하고 2월 달에 네, 서울에서 여러분들 또 찾아뵐 거고요. 1월에 대전에서 먼저 찾아뵙고 2월 달에 메이플스퀘어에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네. 감기 조심하시고요. 다들 메리 크리스마스! 나의 노래는 나의 힘, 나의 노래는 나의 삶.